안녕하세요. 명리가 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오행구족과 오행균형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네. 아, 구족이란 말은 처음 들어보는데요.
그럼 이따 얘기해 드릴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사주는 십간 12지에 천간과 지지가 있는데 지금까지 음양에 대해서는 얘기를 많이 했어요.
네, 그렇죠. 네.
오늘은 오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아, 네.
갑을 인묘라는 글자는 오행목을 대표하는 글자고요.
그렇죠.
병정사오라는 글자는 오행화를 대표하고, 무기, 진미, 술축은 토를 대표하고요.
맞아요. 네. 땅이 넓군요.
네, 경신, 신유는 금을 대표하는 글자고, 임계해자는 수를 대표합니다.
<laughs> 네. 네. 네.
어렵나요?
아니, 어렵진 않고, 역시 토가 많구나. 지구는 땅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렇구나. 뭐 이런 느낌.
철학적이네요.
네. 그리고 목화 금수 안에도 또 들어있는 것도 있지 않나요?
아, 있는데 그건 지장간의 얘기죠.
예, 예.
오늘은 그냥 이 정도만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예.
네.
그래서, 네, 땅이 많구나, 이런 생각했어요.
땅이 많았으면 좋겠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갖고 있는 땅이요? <laughs> 네.
<laughs> 오행구족이라는 것은 오행을 갖출 구자 그리고 만족할 족자 써서 오행을 모두 갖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네. 아,
목화토금수를 모두 갖춘 사주를 오행구족이라 하고요.
네.
이 사주는 정주영 회장의 사주인데 을목과 묘목이 있어서 일단 목이란 오행이 있고, 정화가 두 개 있어서 화란 오행도 있고, 축토가 있어서 토도 있고, 경신금이 있어서 금을 갖추었고, 해수가 있어서 수까지, 그래서 목화토금수를 모두 갖춘 오행구족의 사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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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도 있고. 네. 아, 네. 네.
또 하나는 오행균형의 개념이 있어요.
네네.
오행을 균형감 있게 갖춘 사주를 오행균형이라고 해요.
네.
목화토금수가 다 있는 사주라고 하더라도 뭔가 목이 막 되게 많거나 수가 되게 많거나 뭐 그럴 수 있어요.
네. 아, 한쪽이 이렇게 좀 치우치면서 많은 경우, 이렇게 여러 가지 있는 경우.
그렇죠. 예. 예.
네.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오행균형이라는 개념도 필요한 거죠.
네. 네.
이 사주는 을목과 묘목으로 목이 두 개가 있고, 정화가 두 개 있어서 화가 두 개이고,
네. 네.
축토가 하나 있어서 토는 하나이고, 경신금이 있어서 금은 둘이고 수는 하나가 있어요.
네. 음, 네네.
그러니까 둘, 둘, 하나, 둘, 하나 이렇게 되어서 오행이 크게 어느 쪽으로 치우치지 않은 균형감까지 갖춘 사주가 되었네요.
네. 네. 음.
오행구족과 오행균형을 모두 이룬 사주라고 할 수 있죠.
구족은 있긴 있대.
뭐 고루고루니가 아니라 어떻게 되죠? <laughs> 다시 한번.
오행 구족이라고 하더라도 오행이 불균형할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래서 이 두 가지 개념이 같이 필요한 거예요.
네네네.
그러면 정주영 회장의 사주는 오행 구족과 오행 균형을 모두 이룬 가운데 일간 경금이 일지인 신금과 시지인 축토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사주죠.
네. 아,
예. 그래서 이 사주는 뭐 여러 가지를 다, 그러니까 일간이 신강하면서 오행도 적절하게 밸런스를 갖춘 사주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음. 그래서 그게 오행 균형.
그렇죠.
오행 구족은 뭐 예를 들면은 목화토금수 5가지인데 나머지 4개는 있고 한 가지가 예, 3개나 고 이렇게 몰려 있는 경우가 있으면 그거는 구족이긴 한데 균형은 아닌 거, 이 얘기신 거죠?
그렇죠. 예, 그게 또, 그렇죠. 그렇게. 뭐 그렇게도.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럼 이런 개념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오행을 이제 골고루 갖춘다는 게 왜 중요하냐면, 이 사주는 이제 아까 그 사주에서 뿌리, 일간 경금의 뿌리만 뺐어요.
네. 네. 네.
뿌리만 뺐고 이제 오행이 그냥 뭐 토도 없고 그렇지만 목화 금수로서 4개의 오행을 갖추고 있죠.
네. 네. 아,
예, 사행으로 뭐 오행 구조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오행을 적절하게 갖추고 있고 오행의 밸런스, 균형감도 적절한데,
네. 아,
이런 구조라고 한다면 일간 경금이 비록 뿌리가 없다고 하더라도 그럼 신약한 거잖아요, 그죠?
네. 네. 네.
신약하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예, 이런 오행의 밸런스만으로도 큰 부자는 못 돼도 어느 정도 부자가 될 수 있고, 뭐 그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네. 음.
좀 더 자세히는 다음 시간에, 예, 이런 왜 그러냐 궁금하잖아요, 그죠?
아하, 그래요? 네. 그쵸.
예, 그 원리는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궁금하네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